네, 안녕하세요. 빌리헐트입니다. 오늘은요, 빵을 사러 갑니다. 일반 빵집은 아니에요. 네, 카페에서 빵을 삼만 원어치 구입할 겁니다. 지금 지각하게 생겨가지고 빨리 가야겠습니다. 와. 자, 샀습니다. 제가 아홉 개 삼만 원씩 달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포장을 해주셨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불당초등학교, 아니 불당초등학교래. 불당고등학교 뭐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찾기가 굉장히 쉽습니다. 지금이 다섯 시가 좀 조금 넘었는데, 와, 손님이 진짜 많아요. 계속 들어오더라고요. 포장 손님도 와, 계속 오고.